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늘 선생님,
노란 선생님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선생님, 혹시 이 노래 아세요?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아, 다람쥐 노래네요.
맞아요. 다람쥐 노래예요.
하늘 선생님, 혹시 다람쥐가 뭘 좋아하는지 아세요?
다람쥐요? 그럼 다람쥐 다람쥐 동시 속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다람쥐 다람쥐 박모월. 다람 다람 다람쥐 알밤 줍는 다람쥐. 보름 보름 달밤에 알밤 줍는 다람쥐. 알밤인가 하고 솔방울도 줍고 알밤인가 하고 조약돌도 줍고. 아, 다람쥐는 알밤을 좋아하네요.
네, 알밤처럼 작은 도토리도 좋아한대요. 다람쥐와 도토리가 나오는 그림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람쥐는 모를 거야. 천미진 글, 강은옥 그림. 키즈엠. 다람쥐는 친구들을 모아놓고 이야기했어요. 내가 나중에 아껴 먹으려고 도토리 100개를 숨겼거든. 그런데 깜쪽같이 몽땅 사라져버린 거야. 분명히 단풍나무 아래 묻었거든. 그런데 파보니까 없더라고. 오잉? 어라? 산앵두나무 아래 잘 뒀는데 거기도 역시나 없는 거야. 여기였는데. 여기? 잉, 없네. 꽤나 큰 버섯 아래에도 잘 뒀는데 왜 거기도 없는 거지? 도토리가 하늘로 퓨 솟은 걸까? 아니, 땅으로 슝!
꺼진 걸까? 다람쥐의 도토리는 모두 어디로 갔을까요? 이야기의 마지막은 우리 책으로 만나보아요. 친구들, 우리 다람쥐가 좋아하는 도토리를 색종이로 만들어 볼까요? 자신이 좋아하는 색종이를 한 장 골라 준비해봐요.
우선 삼각접기를 해볼 거예요. 모서리와 모서리를 잘 맞추어 예쁘게 접어줍니다. 끝이 잘 맞을수록 예쁜 종이접기가 되어요. 꾹꾹 눌러주는 것도 잊지 말고요. 종이를 펴서 접은 부위를 다시 한번 반으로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종이가 밀릴 수 있으니 손으로 꼭 잡아 넣어주시고요. 끝을 예쁘게 꾹꾹 눌러주세요. 접혀져 있는 선에 맞추어 색종이를 올려줄게요. 이제 만들어 놓은 색종이를 뒤집어 세 등분으로 나누어 보아요. 두 번째 지점으로 색종이를 접어서 꾹 눌러주세요. 여러 번 접힌 곳이니 손으로 꾹꾹 눌러주시고요. 마지막 색종이도 한 번 더 겹쳐서 접어줄게요. 꼭꼭꼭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꼭꼭 쓱쓱. 이제 마지막 종이접기예요. 예쁜 도토리가 되도록 모서리 부분을 꼭꼭 눌러주세요. 여기는 많이 두꺼워 여러 번 눌러주는 것도 좋아요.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꼭꼭 눌러준 다음 도토리 완성! 어때요? 예쁜 도토리가 만들어졌나요? 여러 색깔의 도토리를 만들어 도토리 가족을 만드는 것도 좋아요. 크기를 큰 것과 작은 것으로 하면 더 예쁘겠죠?
다람쥐는 도토리를 가지고 소풍을 가나 봐요.
우리 친구들도 가족과 함께 가을 소풍 떠나볼까요?
그럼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